그 전화했지?
아니, 안 했어.
전화 왜 안 했어?
사실은 그냥 하기 싫었어.
자꾸 부딪혀봐야지.
그래, 그거 해보라고 좋은 방법이야.
부딪혀봐야지. 그냥 갈라서는 거지. 뭘 더 막.
환장하겠네 진짜.
너 혼자 우크라이나 가. 나 애기 혼자 둘이 키울 수 있어, 한국에서.
만약에 내 딸이라면, 만약 그런 말을 들었다면 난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.
그 전화했지?
아니, 안 했어.
전화 왜 안 했어?
사실은 그냥 하기 싫었어.
자꾸 부딪혀봐야지.
그래, 그거 해보라고 좋은 방법이야.
부딪혀봐야지. 그냥 갈라서는 거지. 뭘 더 막.
환장하겠네 진짜.
너 혼자 우크라이나 가. 나 애기 혼자 둘이 키울 수 있어, 한국에서.
만약에 내 딸이라면, 만약 그런 말을 들었다면 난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.